자, 오늘은 프렌치 토스트를 해볼 건데요.
아니, 계란.
프렌치 토스트에서 중요한 건 뭐냐? 바로 계란물이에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계란을 깔 때 말이야, 모서리 이렇게 까거든?
네. 네.
그러면 안 돼.
아, 안 돼요?
왜냐? 그러면 껍질이 다 들어가요.
아, 리얼리?
그래서 사실은 평평한데, 어 잠깐만, 이거 삶은 계란이야?
어머! 아니야.
으악! 보잉? 껍질이 안 들어가잖아.
어, 그러네. 개꿀팁 뭐야, 이거?
자일로스, 설탕. 자일로스가 왜 자일로스니 몰라. 그냥 자일리톨 느낌이야.
네.
달다 그런 뜻이겠지.
달다. 너무 많이 넣지 말고.
알랄라 알랄랄랄라.
야!
왜?
왜 이렇게 많이 넣어?
아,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 쓸 수도 있는 거지. 아, 나 뭐라 하면은 안 돼.
알았어.
요즘에 제가 아침마다 소금물 먹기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.
어떤 효과요?
그냥 뭐랄까, 내가 이렇게 루틴을 지키고 있다는 뿌듯함? <laughs> 아, 이렇게 안 나와.
지금
근데 이 정도면 되겠다.
소금은 또 되게 조금 넣네.
짜게 먹으면 안 된다. 예.
어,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.
얘가 되게 예민한 스타일이네.
프렌치 토스트는 처음 해보시죠?
난 요 채널에서 하는 모든 게 다 처음이야.
근데 오빠 <laughs> 처음에 할 때 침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.
<laughs> 아니 진짜 잡도리 진짜 너무 많이 하네.